최근 이십 대 탈북민이 한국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시 월북해 국민들의 시선이 주목되고 있는데요. 인터넷상에서는 북한 주민이 탈북해서 한국으로 오는 이유와 다시 북한으로 월북하는 이유에 관한 글이 올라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으로 월북한 탈북민 김모 씨는 탈북민 삼만 명 시대의 명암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탈북민 수는 이천 년대에 들어 매년 꾸준히 천 명에서 이천 명가량씩 입국하면서 최근 삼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탈북민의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서 한국 생활 부적응과 범죄, 굶주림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우리 사회의 인식은 과거 귀순용사 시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일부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북한으로 다시 월북한 탈북민은 김 씨를 제외한 열한 명인데요. 이 수치는 북한에서 공개한 월북자들만 집계된 것으로 비공식 월북자는 삼십여 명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젊은 탈북민들이 한국으로 오는 이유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중국을 통해 한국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게 된 북한 젊은이들은 한국으로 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이 있다. 그러나 이 생각은 한국에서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서 돈을 벌어 북한으로 돌아가겠다는 것이다라며 최근 북한의 젊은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 말했습니다. 탈북민 사회에서는 젊은 탈북민들 중에서는 한국에서 살기가 힘드니까 돈을 벌어서 북한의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사람도 많이 있다며 월북 동조자를 모집하려다 발각된 일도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탈북민 정착 프로그램이 한국에서의 적응 의지를 저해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탈북민에게는 한국 정착지원금으로 수천만 원의 돈이 지급되는데요. 갑작스레 큰 돈을 얻은 탈북민들이 직업을 가지고 돈을 버는 것에 대한 욕구를 가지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탈북민들을 위한 특별 전형으로 대학 입학도 비교적 쉬운 편이라 교육 수준을 따라가지 못해 중도에 포기하는 젊은 탈북민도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의 법 체계도 탈북민들에게는 적응하기 힘든 부분이라고 합니다. 한 전문가는 탈북민들은 한국의 법 체계와 규제들이 자신을 속박한다고 느낄 수 있다며 이번에 월북한 김 씨의 경우 성폭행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었는데 북한에서는 성폭행을 이유로 사람을 잡아가지 않는다. 오히려 마을에 소문이 나면 여자가 조심했어야 한다는 반응이 주를 이룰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한국으로 오면 완전히 자유로워지고 모든 것이 다 해결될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은 한국대로 국민 정서에 따른 질서가 있고 보이지 않는 차별이 존재한다. 사회 체제 자체가 완전히 다르니 적응이 쉽지 않았을 것이라는 의견을 보였습니다. 또한 정부가 지정한 탈북민 정착지의 위치 선정도 문제가 있다는 의견들이 많은데요.
탈북자들이 주로 탈북하는 장소와 가까운 경기도 김포 지역을 탈북민 정착지로 지정한 것이 오히려 월북하기 쉽도록 만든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탈북자들이 남한에서 적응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